네, 주지훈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주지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네, 이렇게 어, 직접 찾아와 주시고 어, 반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. 아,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이 좀 즐거운 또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내가 많이 머뭇거려도 가끔 힘에 겨워도 나를 지켜줄래요.
그대 이제 내 사람이에요. 그대 마음 아픈 일이 생겨도 내 사랑 나의 사랑만으로 웃게 해줄 수 있죠. 이제 걱정 말아요. 내 사랑 내 사랑 나보다 더 소중한
너무 소중한
그대가 내게 기대 쉴 수 있도록
지킬게요 이 모습 아름다운 이 순간 사랑으로 우리 영원히 함께 언제까지나 함께 해요.
어, 그렇게 공부를 했으면 서울대 갔을 것 같아요.
네, 진짜 열심히 하셨던 것 같아요.
그래서, 네, 그래서 어머니한테 좀 죄송하고요. 어, 길에서 좀 무서우셨을 수도 있어요. 제가 그거를 이어폰을 꽂고 계속 중얼중얼중얼 대면서 길을 막 다녔었거든요. 워낙에 좀 걷는 걸 좋아해서
웃게 해줄 수 있죠. 이제 걱정 말아요. 내 사랑 내 사랑 나보다 더 소중한
감정을 막 주고받으면서 어, 액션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을 어떻게 드릴까라는 고민도 참 많이 했고, 그렇게 찍은 씬들이라 자켓실 씬들이 저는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
사랑으로 우리 영원히 함께 언제까지나 함께
해요.
사랑의 비가 오고
바람에 흔들려도 함께 견뎌내.
주배우가 촬영을 하겠다고 오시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네, 그날 링거 투여하고 어, 응급실에서 링거를 받고 어, 연기를 또 완벽하게 해준 날.
그 씬을 찍은 그날이었군요.
예, 예. 영화에서는 어, 필요하다고 판단해서 뭐 여쭤보고 감독님이 좋다고 하셔서 노메이크업을 하지 않았고 어, 오늘도 좀 노메이크업이에요. 네.
와.
저는, 저는 메이크업을 했거든요.
아, 김인석 씨
지킬게요 이 모습 아름다운 이 순간 사랑으로
어, 요즘에 그 어느 때보다도 어, 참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 어떤 영화로서는 올해 어, 여러분과 함께 잘 보냈고 어, 참 여러분들 덕에 하루하루 감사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. 오늘 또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. 감기 조심하시고 어, 집에 가시는 길 진심으로 조심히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